잘 나왔어, 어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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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예요.
나가.
아빠는 나갔다 온대.
응. 나. 어.
응, 자.
오.
오, 샤.
이.
샤.
안녕.
발가락 안녕 안녕.
네.
아빠 빠이빠이 하고 오세요.
응, 아빠 안녕.
아빠 빠이빠이.
아빠 나가서 올게요. 잠깐만요. 수건이 아무것도 없어서 하셔야 돼요.
시연아 일로와 일로와. 시연아 여기 올라갈까 우리?
올라.
계단 올라갈 거예요 시연이.
올라.
올라가요. 조심조심 올라가요.
갱동.
응. 양강.
여보.
응, 잡어. 자꾸 올라가.
이보.
손잡이 잡고 올라가요. 엄마 손도 잡고. 오이샤.
올라.
이만큼 올라왔어요. 세 계단 올라왔네, 시연이.
봐봐.
빠방이도 있네. 빠방 아이스크림 차예요. 앞에 보고 가야지.
앞에.
응, 앞에 보고 가세요.
앞이.
응, 앞에.
앞에.
응, 앞에 보면서 가요. 오, 이차.
이.
으이차. 오, 잘 올라가네. 까꿍. 까꿍, 까꿍.
올라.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시연이가. 꼭대기까지 다 올라갔네.
아코.
아커. 자, 조심조심.
딩두.
응, 조심조심. 이쪽으로 손잡아.
아자.
그렇게 내려올 거야? 이 손 잡아.
자보.
이 손을 엄마 잡고 고개를 펴잡아. 아이, 잘 잡네.
아투.
하트. 아이, 잘 잡고 내려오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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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잘 내려오네. 아이, 잘 내려와요.
아코.
아이고.
아이고. 이야.
올라.
예.
얼마.
오.
오. 오, 이것도 틀어. 까꿍. <laughs> 우리 아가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어디 갔나. 까꿍. <laughs>
강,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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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깡.
뿡뿡뿡.
깡깡깡깡. 아이, 재밌어요. 깡깡깡깡깡깡.
빵빵빵빵빵.
아이, 재밌어요. <laughs> 우리 아가 계단이 이렇게 좋아요.
뿡뿡뿡뿡.
<laughs>
빵빵빵빵빵.
따따따따따따. 아우, 너무 재밌어요. 아이, 재밌어. 아, 아이고. <laughs> 조심히 내려와야 돼.
땡구,
내려.
엄마,
엄마랑 잡을까? 이쪽 손 잡아, 이쪽 손. 이쪽 손 잡고, 잡고, 왼쪽은 난간 잡고, 잡아.
오뚜,
어휴, 잘 잡아요.
우와,
올라, 내려가. <laughs> 아, 잘 내려왔어요.
내려. 다 내려왔다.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여기 올려주세요. 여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올려주세요. 아, 콘도 올려주고요. 초코도 올려주고요. 아, 잘 올리네.
또,
또 초코도 또 올려줄 거예요.
또,
오, 와, 초코가 2층 탑이 됐네.
또,
그러니까 명식이
딸기 아이스크림도. 자, 올려. 아, 와, 딸기 아이스크림까지 올라갔어요.
또,
또 올라가요. 아우, 잘 올리네.
아트,
멜론 아이스크림도 올려줄 거예요. 그건 하나인가 봐. 하나, 그건 한 개.
한 개,
멜론은 하나밖에 없네. 올려. 와, 5층 탑이었는데 뭐 무너져 버렸어.
우와, 우와,
무너져 버렸어요. 에치, 딸기, 초코, 딸기, 딸기 아이스크림, 멜론 아이스크림도 올려주세요.
나기, 좀,
와, 다시 5층 탑이 되었네요. 또
아트,
아이스크림 콘. 오, 마무리까지 했어요.
싫어.
또,
수미상관이에요.
또,
이제 올라가나? 아, 모자도 씌워줘. 어이구, 떨어졌네. 딸기 아이스크림도 여기 위에 올릴까? 아, 다 쏟아졌어요. 아, 거꾸로도 낄 수 있어요? <laughs> 까랑 넘어졌네. <laughs> 재밌어요. 키, 키, 샤. 오, 잘 뒤집었어. 우와.
우와,
우와, 위에 싹 올렸네.
이래서 아이스크림 카트를 애기들이 많이 하는 거구나. 우와.
오, 라,
올라가. 응, 계단에 올라갔어. 올라가.
오라,
올라.
오라,
올라가.
오라,
올라가.
오,
이 캐리어 넣어도 되지 이제.
오, 응.
오라,
올라.
됐다,
와, 올라갔다. 히. 천아, 위험해.
내가 지금 다 가져갈 테니까 네 가방까지 해서 다 가져갈 테니까 네가 시안이 데리고 내려와.
가끔. 가끔. 응, 가끔. 가끔. 응, 응.
이거 창문장에 여기다 넣는다. 가방에.
가끔.
캐리어에.
아니야. 거기다 넣어놔. <laughs> 아기 가방에 넣어놔.
어?
노,
이 창문장 이거 아기 가방에 넣어놔?
어.
에타,
이 머리끈은. 그냥 우선 넣어줄게.
응?
하나, 하나,
아니. 시원이 위험해. 엄마랑 같이 가자.
같이,
엄마랑 같이 내려와. 엄마 손잡자.
니우야,
내려와.
니와.
내려와.
네 가방도.